영화 힘내라 대한민국에 이어서 제2탄 우리는 공산당이 싫어요가 대구에서는 CGV 대구 한일에서 2025년 7월 9일 수요일부터 7월 13일 일요일까지 인기리에 상영됩니다. 7월 9일 수요일은 오후 2시 40분에, 그리고 7월 10일 목요일부터 7월 13일 일요일까지는 오후 3시에 각각 상영됩니다. 관람료는 신분증 지참하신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7,000원, 장애인증을 지참한 장애인은 5,000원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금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연장하여 CGV 대구 한일에서 집중 관람해 주시길 요청하셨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영적 전쟁 중입니다. 올바른 역사 교육을 위하여 이와 같은 반공 다큐멘터리 영화가 꼭 필요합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고 가족, 지인, 자녀들, 성도들과 함께 이 영화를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대구에서는 몇 분의 후원으로 몇 차례 무료 시사회를 하였습니다. 이제는 애국하시는 마음으로 영화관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구 애국 시민 성도님들의 많은 관람과 홍보 바랍니다. 영화 관람 문의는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국민운동본부 대구지부 12분의 실행위원장께 하시기 바랍니다. 대표전화 010-5170-0675 임명희 목사. 국민저항권 1천만 서명으로 반국가 세력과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자. 대국본 대구총괄팀장 한종철 목사.
소련에서 레닌 주도하에 일어난 피의 혁명. 공산주의 물결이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어머나, 이게 뭐야?
안 드려진다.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10번 다 제가 1등을 했어요. 출구조사에서도 1등을 했어요. 어디에서 졌나?
표준화 작업을 통해 분석하던 중 규칙성을 발견했는데.
Follow the Party가 뭔가 봤더니 영원 금당주, 영원히 당과 함께 달려라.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